제 양 옆으로 원형 조형물이 걸려 있죠. 그리고 바닥면에는 도자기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번 아팅 7월 전시 소개 영상입니다. 아팅은 2020년도부터 한 해도 빠지지 않고 미술인 커플을 묶어가지고 2인전을 열어왔거든요. 명칭이 투썸이었죠. 2023년도 올해 투썸은 투썸 4고 초대 작가는 민들레 이천수입니다. 그리고 민들레는 화가고 이천수는 도예가예요. 그래서 화가와 도예가를 묶은 2인전을 이번에 기획을 했어요. 매 투썸마다 초대된 두 사람을 엮는 공통 키워드가 있었죠. 근데 올해 민들레와 이천수를 엮는 키워드로 저는 도자기로 정하지 않고, 도자기가 서로를 잇는 키워드가 맞긴 맞지만 변신으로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민들레, 이천수 모두 회화랑 도예에서 어느 정도의 자기 변신을 시도한 케이스거든요. 민들레 이천수는 저희 투썸에 초대되기 이전에 그 2인전 형태의 전시를 이미 두 차례 이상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민들레 그리고 이천수의 변신이 어떤 식으로 전개됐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천수의 도예 그리고 민들레의 회화 두 개 모두 도자기를 그 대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원형이 되는 건 도자예요. 그러니까 이천수의 도자에 대해서는 한국공예 디자인 문화진흥원, 이름이 길어서요. 여기서 운영하는 KCDF 갤러리에서 올해 상반기에 선정작가 개인전을 한 적이 있었죠. 그 전시에 관련해서 서문을 쓴 적이 있고 유튜브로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때 주 종목이, 출품작의 주 종목이 달항아리였죠. 달항아리라는 건 좌우대칭이 맞는 완벽한 그 원형미거든요. 그리고 백자대오라는 정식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달항아리의 거의 대부분은 백자입니다. 근데 이천수의 달항아리는 이 두 점이 지금 KCDF 개인전 때 출품된 작품 가운데 제가 좀 마음에 드는 작품 두 점을 선택을 해가지고 이번에 재출품하게 한 거예요. 근데 이천수의 달항아리는 일단 청자고요. 그리고 청자를 균질하게 전부 다 칠한 게 아니라 도자 표면에 부분만 칠했어요. 그래서 나머지 이 청자의 유약이 흘러내리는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고 청자의 원형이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근데 원래 백자대오라는 게, 그러니까 달항아리라는 게 용도를 포기하고 미적 미감에만 집중한 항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천수의 달항아리는 거기에서 좀 더 나갔죠. 그래서 아주 좀 약간 어딘가 좀 질박한 달항아리 느낌을 주고, 청자 달항아리가 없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유약이 흐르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도자의 표면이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얼룩을 고의로 집어넣는 큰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아팅에 이천수가 출품한 그 주요 작품은 꽃병이거든요.
꽃병은 외형이 사람의 두상하고 닮은 부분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도자 표면 이 연작들, 지금 보고 계시는 연작 제목이 표정 있는 꽃병이에요. 그래서 이 얼굴 형태의 이 꽃병, 그러니까 항아리 위에다가 눈, 코, 입, 귀를 그림으로 그린 게 아니라 조개를 어림짐작 대충 눈, 코, 입, 귀에 해당되는 부분에 무심히 꽂아놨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구운 거죠. 그래가지고 용기로서의 기능을 유지하되 자기 스타일을 입힌 이천수만의 꽃병을 다시 만든 거죠. 그러니까 꽃병에서건 혹은 달 항아리에서건 꽃병과 달 항아리가 기존에 취해왔던 규범에서 벗어난 탈규범적인 도자를 만들었다는 게 이천수가 갖고 있는 그 도자미학의 변신입니다. 민들레 그림의 1차 자료는 남편인 이천수의 도자였거든요. 근데 이게 도자인지 아닌지 도무지 알 수가 없죠. 민들레가 이천수의 도자를 그릴 때는 팝아트풍으로 그림을 많이 그렸었거든요. 이천수의 그림을 그대로 도자로 그리던 단계에서 벗어난 변곡점이 된 때가 2017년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변곡점이 된 그림이 바로 이 원형 그림입니다. 이게 뭐냐? 이게 뭐 같으세요? 예, 이게 약간 분화구 같기도 하고 멀리서 바라본 약간 달의 표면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 작품 같은 경우 혹은 저 작품 같은 경우 보면 사실상 피자 같기도 하죠. 그러니까 민들레 원형 변형 캔버스 그림에서 어떤 구체적인 대상을 갖다가 우리가 떠올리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추상회화 아니면 그 피자 그림 같단 말이에요. 근데 이 그림이 뭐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도자입니다. 도자의 어떤 면이냐면 도자의 밑면, 아래 바닥면이에요. 바닥면을 실제보다 훨씬 더 크게 확장해서 그린 게 민들레 변형 캔버스예요. 그러니까 이 그림은 이천수의 3차원 도자를 2차원 평면으로 기계적으로 옮기던 단계에서 크게 벗어난 변곡점이 되면서 민들레만의 자기 그 회화미학으로 이렇게 변신하게 된 이렇게 변곡점 같은 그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쪽 벽면에는 작은 그림들이 있는데요. 여기 또 보면 균열된 지표면 같기도 하고 수포로 채워진 약간 개울가의 수면을 클로즈업해서 그린 그림 같잖아요. 근데 이 모두가 도자 표면이래요. 이건 도자를 하는 사람만 알 수 있겠죠. 근데 더더군다나 이천수의 도자가 워낙에 변형된 이미지다 보니까 이게 어떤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들레 화가가 그리는 그림의 대상은 아주 구체적이거든요. 하지만 완성된 결과물은 추상 미술의 외형을 띠고 있습니다. 이게 민들레의 회화미학의 변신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민들레와 이천수는 각기 자기 장르, 그러니까 회화와 도예에서 자기 변신을 시도한 케이스고요. 그런 시도를 통해서 그 비규범적인 도자 그리고 비규범적인 회화까지 전개가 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둘을 매개하는 거는 도자기입니다. 민들레는 청주 공예 비엔날레 공모전 입상을 했고 서울신문사가 주관하는 현대도예전 입상 경력이 있어요. 그리고 충북문화재단의 전시지원에 선정돼서 개인전을 두 차례 연 바 있습니다. 그리고 작품이 조계사와 충주시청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도예가 이천수는 대한민국 공예대전 우수상, 서울 현대도예 공모전 우수상 같은 수상 경력이 있고요. 충북문화재단 전시지원에 선정돼서 개인전 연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올 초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의 공모에 당선돼서 개인전 연바 있죠. 그리고 도자기가 조선관요박물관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아팅의 7월 전시 투썸 4는 민들레 이천수의 변신이고요. 전시 기간은 7월 4일부터 7월 25일까지고 일요일, 월요일 휴무입니다. 그리고 12시부터 오후 6시까지 문을 열고요. 부대 행사로 작가 대화가 있는데요. 다음 주 토요일, 그러니까 7월 15일 오후 5시에 참석하시면 돼요. 참석 신청하지 않고 그냥 와서 들으시면 됩니다.